얘들아, 우리 애기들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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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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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얘들아. 어? <laughs> 나가, 나가. 민주, 민주 어딨어, 민주. <laughs> 나가. <laughs> 왜 이렇게 잘 노네, 얘네들. 아이고, 나가. 내가 민재 잡으러 가. 민재 잡으러 가야지. 나가. 민재 잡으러 가야지. 나가 민재 어딨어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나가, 나가, 나가. 나가 민재 잡으러 가, 민재 잡으러. <laughs>